네, 안녕하세요. 양복구입니다. 이번에 찍는 영상은 고객님께서 잘못된 양복점 가셔서 또 양복을 망쳐 오셨어요. 생각보다 이렇게 망쳐서 다시 급하게 맞추는 고객들이 꽤 많거든요. 진짜 이 부분 잘 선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흔쾌히 요청해 주셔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가격이랑 이제 같은 원단으로 비교했을 때 대략적으로 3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나요? 한 벌 기준에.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수제가 아니고 저희는 수제고.
네, 맞아요.
네, 네. 혹시 이거 맞출 때 저희 거 유튜브도 보긴 보셨어요?
아니요, 그때는 이미 하고 나서 보게 됐습니다. 예.
하고 나서 보셨어요?
가봉 문제가 터지고요.
지금 이 고객님께서는 일단은 채촌 후에 바로 옷이 완성돼 버렸죠. 네.
맞습니다.
곧 있으면 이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옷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결국엔 저희 양복점에 다시 오게 된 고객님이고요. 원단은 일단 알프레드 브라운 원단을 선택을 하셨고, 조끼, 바지, 셔츠, 그리고 자켓, 그 다음에 이제 수제화 구두까지 총 120만 원이라고 하셨나요?
예, 120만 원입니다.
네. 일단은 제일 진짜 조심해야 될 게 끼워주기. 사실 그 수제화의 단가는 생각지도 못할 만큼 되게 저렴해요. 예를 들어서 끼워주기로 들어오는 수제화들, 그런 거는 뭐 정가가 뭐 30만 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셔츠 값이랑 비슷할 수도 있고요. 더 아래일 수도 있는 그런 거에 현혹하셔서 그쪽에 가서 옷을 많이 망쳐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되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 고객님 체형은 쉬운 체형은 사실은 아니에요. 맞춤하는 입장에서 X자 다리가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이제 허벅지가 붓기도 하고요. 지금 앞모습으로 봤을 때 일단은 제일 먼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X자의 꺾인 부분을 최대한 감춰주는 거. 그리고 일단은 바지 부분에서 뒷부분을 제일 마음에 안 들어 하셨죠.
예, 맞습니다.
네. 지금 뒷부분 굉장히 처참하거든요. 이거는 채촌복으로 그냥 가봉 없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옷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세워줘야 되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안 했고, 핏이라도 좀 좋아야 되는데 핏도 너무 아저씨 같은 핏이 나왔어요. 사실 저희는 이렇게 옷이 나오면은 절대 납품 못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된 옷들을 저는 인스타그램을 수도 없이 봐요. 어떻게 납품을 하는지 저는 도저히 <laughs> 이해가 못하겠지만 손님들은 좋다고 많이 찍어서 사진을 많이 올리시거든요. 진짜로 실제로. 그래서 손님처럼 이제 이거 옷이 좀 이상하다 이렇게 컴플레인이 걸려야지 아마도 10분 중에 한 분 정도 꼴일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런 옷을 입고 그냥 결혼식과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조끼도 한번 입어볼게요.
사실 저는 <laughs> 고객님께서는 조끼는 별로 말씀을 안 하셨는데 저는 조끼가 제일 처참했거든요. 조끼를 본 순간 그냥 바로 옷이 유니폼이 돼버렸어요. 이게 수트라는 게 아무래도 좀 멋도 나고 그래야 되는데 주머니는 굉장히 많이 아래로 달려져 있고 위에 포켓은 굉장히 위에 있어서 이 간격도 뭔가 너무 언밸런스 하고요. 그리고 이 라인도 너무 일자에 기장은 또 너무 길어요. 꼭 유니폼처럼 이 수납하기 위해서 또는 주머니를 쓰기 위해서 쓴 조끼처럼 제작이 돼서 이 조끼도 지금 너무 안 좋고요. 그리고 이제 자켓. 고객님께서는 이 자켓을 딱 봤을 때 문제점을 짚어낼 수 있나요? 어떻게 해야 된다든지 지금 마음에는 안 드시죠?
네, 맞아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된다든지 이런 문제점을 일반인들은 집어낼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제 잘못된 양복점을 가게 되면은 그럼 고객님이 원하는 대로 수정을 해드릴게요. 어떻게 해드리면 될까요? 이런 식으로 바로 반문을 합니다. 그랬을 경우에 고객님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어떻게 수정해야 될지 몰라요. 근데 옷은 안 입어. 일단 하나하나 조목조목 보면은 암홀이 엄청 깊어요. 지금 이 암홀이라는 건 이 겨드랑이 둘레를 암홀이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한 2cm는 암홀을 올려야 돼요. 근데 제가 딱 이 옷을 본 순간 어떻게 느꼈냐면 고객님의 가슴 둘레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checking복을 고객님 가슴 둘레에 맞춰서 입혀요. checking복은 당연히 사이즈별로 나오기 때문에 가슴 둘레가 이렇게 크게 되면 암홀도 깊습니다. 그 checking복을 입혀놓고 가슴 둘레랑 여기는 맞고 허리는 여기서 줄이면 되겠다, 그렇게 계산을 하고 본사로 그 사이즈장을 넘깁니다. 그러면 그 checking복이랑 똑같은 패턴 그 상태에서 허리가 줄이고 소매기장이 맞춰서 이렇게 옷이 완성이 된 거예요. 전혀 체형을 하나도 고려하지 않은 거고요. 만약에 그 checking복을 해서 이제 제작하는 업체더라도 테일러가 제대로 돼 있으면은 암홀까지 올려야 됩니다, 지금. 근데 지금 이런 거는 전혀 보질 않은 거죠. 이거는 가봉 때는 잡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만약 가봉을 받더라면 위에서 끄집어 올려서 암홀을 올릴 수 있는 현상이지만 이거는 이미 제가 봤을 땐 어떻게 처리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수선으로 될 수가 없고요. 품은 전체적으로 잘 맞아요, 사실은. 근데 디자인이 안 이쁘고 암홀이 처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컴플레인을 건다는 건 되게 어려운 부분이고, 그래서 사실은 가봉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checking복으로 이렇게 패턴을 받더라도 이걸 확인을 한 번만 더 했다면 지금에서 암홀을 수정을 하고, 그럼 암홀을 수정한 만큼 기장을 늘리기도 하고 뭐 이런 부분이 수정이 됐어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촬영이 딱 일주일 남았잖아요. 신부님이 전화 주셨었어요. 그래갖고 미리 시간은 확보가 된 상황이라서 최대한 빨리 저희 양복을 맞춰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렇게 망쳐서 오시는 고객님들이 진짜 많거든요.
네.
그러면은 저희는 항상 최선을 다하지만 이미 한번 상처를 받아서 오신 분들을 또 맞추는 게 사실은 더 부담스러워요. <laughs> 조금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로 이렇게 망쳐서 오신 분들이, 왜냐하면 처음에는 안 보다가 지금 이제 망치고 이러면 아 양복점 막 이러면서 검색을 많이 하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문의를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지금 영상도 사실 몇 개 있어요. 지금 망쳐서 다시 제작하신 분들. 근데 제가 이제 너무 수위 조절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영상을 안 올리고 있는 부분, 그런 게 조금 있긴 한데, 일단은 더 열심히 해서 제대로 만족하는 정장이 나와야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요거는 한 벌 기준에 일단 70만 원, 저희는 이게 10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우리 양복점이 비싸다고 많이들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마진은 저희가 더 적어요, 사실. 그거를 이제 소비자분은 모르고 같은 원단인데 30만 원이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당연히 이쪽으로 갈 수밖에 저도 사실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망치고 이제 조금 후회를 많이들 하시거든요. 일단 그냥 만드는 방식 자체가 요거는 진짜 하루에 한 4-5개는 그냥 만들 수 있는 작업 공법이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한 벌 만드는데 2, 3일은 좋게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최저시급으로 계산을 하더라도 임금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하다못해 이제 안에 심지라든지 안감, 고급을 지향하는 샵과 그냥 저가를 지향하는 샵은 이런 안감들도 쓰는 게 거의 3배 이상 많이 차이 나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원단만 같은 거일 뿐이고요. 안에 부자재 그리고 만드는 과정 이런 거는 거의 한 3배에서 5배는 차이가 난다고 사실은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이거 보시는 이제 시청자분들도 그런 부분 잘 이해하시고 원단으로만 절대 그 가격을 비교하거나 그러면 안 되고, 양복점은 아무래도 이제 조금은 미용실 개념으로 조금은 접근을 해야 돼요. 아무리 그 연예인 협찬한 미용실이라고 하더라도 본인 머리를 망칠지 잘 나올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리고 저희도 사실 양복을 망칠 수가 있어요. 저도 그래서 다시 해드린 적도 사실 있습니다. 사후 처리 부분에서도 당연히 지금 이렇게 옷이 나오면은 다시 해드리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하는 편인데, 그런 사후 처리 그런 것도 너무 안 좋고요. 근데 이렇게까지는 절대 나올 수는 없고요. <laughs> 무조건 저희가 망쳤다는 개념과 여기에서 망쳤다는 개념은 굉장히 다르긴 합니다. 이렇게 해서 고객님 빨리 지금 일주일 안에 옷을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영상도 한번 같이 찍도록 할게요. 네.